반죽 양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 담겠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충분히 담아준 다음에 조심히 들어서 넣으면 돼.
응. 어메, 빠질 수가 있구나.
음. 이제 밥통에 넣겠습니다.
몇 분?
만능찜에서 저희 사십 분간 하겠습니다.
음흠.
자, 이제 버터크림을 만들어 볼게요.
음흠.
네. 버터크림이니까 버터를 여덟 숟가락 넣을게요.
음. 아하.
이제 잘 풀어주세요. 네. 이제 슈가 파우더를 두 컵을 넣을게요. 한 번에 다 넣는 게 아니라 조금씩. 한 번에 다 넣으면 얘가 날리니까.
음흠.
음.
슈가 파우더는 집에서 설탕을 믹서기에 갈면 슈가 파우더가 됩니다.
반대로 선물을 뭘 받아봤어요? 좀 인상적인 거?
음, 난 하드. 컴퓨터 들어가는 하드 있잖아.
어,
하드를 선물 받은 게 거기 내용물을 자기 사진을 잔뜩 넣어가지고 뭐 하는 짓이야 그게.
음, 어, 그건 좀 이상한데?
이상하지?
어,
자기 사진을 잔뜩 넣어서 한 폴더마다 글을 썼어.
음, 야동도 있는 거 아니야, 야동?
여자가 선물한 거야.
<laughs>
여자가 선물 얘기하는 거냐, 여자가. 거기 하드에다가 그 각 폴더마다 자기가 나한테 편지처럼 글을 써주는 거야.
어, 음, 진짜로?
오빠 뭐
이게 좀 하다 보면 뻑뻑해져.
<laughs> 알겠어?
미안한데. <laughs>
자, 내 얘기 집중 안 하지? 너 나한테 왜 자꾸 물어봐?
아니야, 아니야, 듣고 있어. 이 제, 제거하는 타이밍이 중요하단 말이야.
내 얘기 듣지도 않을 거면서 왜 물어봐? 알겠어, 알겠어.
그래갖고 뻑뻑해진다 싶으면은 이 우유를 좀 넣어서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.
어?
음.
음.
근데 외장하드는 많이들 하는 거야 봐. 나도 받아봤는데.
여자분들이 남자한테 선물하기 좀 애매하잖아요. 그럴 때는 컴퓨터 들어가는 하드는 늘 부족하거든요, 남자한테.
음.
왜 부족한지 잘 모르겠지만 늘 부족해요. 그냥 하드를 선물해 주세요.
충격 고백 아니야?
왜 충격 고백이야?
김풍 외장하드 연관 검색어 이런 거 뜨는 거 아니야?
아니 왜, 왜. 하드는 항상 늘 부족해.
바닐라 향을 좋아하면은 바닐라 오일을 살짝 넣을게요. 자, 여기까지 하면은 바닐라 버터크림이 돼요. 음.
향 좀 나.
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아. 이거는 너무 뭐 남녀노소 너무 좋아하는 기본 바닐라 크림이지. 음.
설탕이 좀 덜 녹은 것 같아.
어, 더 할게. <laughs>
<laughs> 설탕이 확, 확 씹혔어. 어.
지금 이걸 만드는 동안 다 구워졌습니다. 네, 얘를 밥통에서 꺼내볼게요.
꽃 모양의 디저트야.
<laughs> 아, 진
달콤하고 짭조름하고 새콤한.
무슨 변신 로봇 같이 척척척척척척 이렇게 벗겨지는 맛이야. 다 구워졌습니다. 네, 얘를 밥통에서 꺼내볼게요.
오!
오,
오, 너무 이쁘게, 야, 진짜 예쁘다 이거.
이게 이렇게 부풀게 하는 게 한 번에 성공하지 못했어, 사실은.
오!
반드시 이거를 끼워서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어, 흐르고 어,
그러네. 안 그러면 흐르겠다. 되게 폭신폭신. 엄청 폭신폭신. 이 색깔도 왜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니?
음.
어, 너무 귀엽다. 일단 여기다가, 음, 그지?
지금 이게 뜨거우니까 식혀야겠지? 음. 뜨거울 때 짜면은 녹아 내리니까.
음,
버터크림 아까 한 거에다가 이제 커피 가루를 한 반 숟가락 정도 바릅니다.
음. 그냥 바로 넣어?
응, 어, 괜찮아.
물 안 섞고? 어, 괜찮아?
이렇게 좀 입자가 고운 거는 바로 넣으셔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.
상관없고.
그래서 이제 잘 섞으면 돼. 음, 음, 그러니까.
오히려 약간 좀 입자가 보이는 게 나쁘지 않네.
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짤주머니에 담아서 데코레이션을 하겠습니다. 네.
음,
원하는 모양으로.
음, 음. 어, 똥 모양.
<laughs> 그 다음에 두 번째는
이쁘다, 되게. 어, 여러 가지 또 방법도 여기서 또 여기서 또 끼부리네.
그치?
아, <laughs> 여기서.
어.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,
<laughs> 오, 야, 이, 이 깎기 되게 마음에 든다. 오, 이거.
어, 이렇게.
야, 귀엽, 이거 되게 느낌 있는데, 저도?
그 다음에 형 한번 해봐야지.
또, 어, 나는 기본도 안 돼 있으니까. 또 이렇게 해놓고, 여기다가 이렇게 뿅, 뿅, 뿅.
음,
뭔 줄 알아? 선인장.
음,
야, 이거 되게 무슨 화분 선인장 모은 것 같아.
먹지 마세요.
어, 어, 되게 괜찮은데?
<laughs> 양보하세요.